중고 거래 사이트에서 안 먹는 라면 나눔 글을 올린 네티즌이 황당한 구매자를 만났다는 사연이 전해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라면 나눔하면 생기는 일이라는 제목으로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입니다. 나눔글 작성자 A씨는 여러 종류의 라면을 나눔하겠다고 글을 올렸고 수많은 메시지가 왔다고 합니다. 그중 한 사람이 나눔 요청 저요. 라면 라인업 좀요. 제가 안 먹는 라면도 있어서라고 말을 걸어왔다고 하는데요. 이에 A씨는 라면 사진을 찍어주며 메시지가 많이 와서 바로 갖고 가셔야 됩니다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이 말에 돌아온 답장이 충격적이었다고 하는데요. 상대방은 제가 오늘은 진라면만 거기서 끓여 먹고 배고플 때마다 님 집 가서 라면만 먹고 나오면 안 되겠냐라는 황당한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이어 제가 집이 없고 텐트에 산다. 나이가 65살이다 라고 덧붙였다고 하는데요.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무료 나눔은 함부로 할 게 못 되네. 이상한 사람들 너무 많다. 나눔 거지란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구나. 국어를 넘어서 집에서 끓여 먹고 가겠다고 황당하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공분했습니다.